건강한 노인이 다른 노인들을 돌보는 9988 행복지키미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요.
충청북도가 시작해서 우수사례로 전국에 보급됐는데 정작 속으로는 이런 문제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노인 한 명이 이웃 노인 10여 명을 돌보고 한 달에 20만 원을 받는 행복지키미 사업.
많이 좋아지셨어요? 뭐 잡수시는 거 잘 잡수시고.
행복지키미는 한 달에 30시간가량 노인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집집마다 방문해 난방, 상하수도 상태도 점검해야 합니다. 청주의 한 마을이 시끄러워진 건 행복지킴이라는 게 있는지조차 몰랐다며 노인들이 문제를 삼기 시작했기 때문.
안 했지, 저는 한 번도. 우리 집이 이렇게 꼼짝도 내가 한 번이나 와봤느냐고. 와봤거든 와봤다고 하라고. 누구네 집 갔으면 갔다고 하라고. 무슨 뭐야.
행복지키미가 제대로 된 역할도 하지 않고 1년에 240만 원 활동비만 받아 챙겼다는 겁니다. 행복지키미로 선정되려면 돌봄을 받을 노인들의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가 필요한데 아무 설명도 없이 주민등록번호만 받아갔다며 경찰에 신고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또 다른 마을의 노인들 역시 행복지키미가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좋아서. 노인 저기 회장이.
행복지키미가 쓰는 활동일지를 보는 것 말고는 제대로 현장 확인을 하지 않다 보니 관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노인회관 같은 데서도 만나서 그렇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저희 청주시만 해도 지금 1000자리가 넘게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문제가 불거지자 충청북도는 올해부터는 행복지킴이가 실제 돌봄 활동을 했는지 한 달에 두 차례씩 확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